안녕하십니까. kcc 유통 이맥스 인증 대리점 준창호입니다. 오늘의 현장 장림에 있는 로얄 베스토피아 아파트입니다. 평수는 삼십 평대, 층수는 팔 층입니다. 어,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거실 발코니 나가기 전에 있는 분합창입니다. 유리는 이십사 티 투명유리 들어갔고요. 손잡이는 고정 손잡이 달았습니다. 전면 발코니 창 두 구 똑같은 사양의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뉴프라임 일사공 제품 들어갔고요. 유리는 이십육 티 로우 유리, 그리고 손잡이는 자동 핸들 달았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에어가드 같이 설치했고요. 방충망 손잡이 또한 같이 설치했습니다. 오늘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는데요. 방충망 손잡이가 있으니까 방충망이 옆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은 내부인 관계로 내부 전용 제품인 와이드빌 이삼공 제품이 들어갔습니다. 내부 이십이 티 투명유리 들어갔고요. 외부 똑같은 이십이 티 투명유리 들어갔습니다. 앞뒤로 자동 핸들 달아드렸고요. 안방 맞은편에 있는 방입니다. 어, 이 방은 확장방입니다. 확장 전용 제품인 프라임 이사이 제품이 들어갔고요. 내부 이십육 티 투명유리, 외부 이십육 티 로우 유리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앞뒤로 자동 핸들 달았고요. 어, 샤시 테두리에 보시는 것처럼 몰딩이 돌려져 있는데요. 이렇게 작업은 인테리어 측에서 했습니다. 싱크창입니다. 싱크창의 경우에는 이중창이 들어갔습니다. 와이드빌 이삼공 제품 들어갔고요. 내부 이십이 티 투명유리, 외부 이십이 티 로우 유리가 들어갔고요. 앞뒤로 고정 손잡이 달아드렸습니다. 뒷발코니 나가기 전에 있는 문입니다. 터닝 도어고요. 엘엑스 제품이 설치됐습니다. 유리는 이십사 티 불투명 유리 들어갔습니다. 뒷발코니 창입니다. 뉴프라임 일사공 제품이고요. 유리는 이십육 티 로우 유리, 그리고 손잡이는 자동 핸들 달았습니다. 자, 이번 현장의 경우에는 샤시는 총 여덟 틀 들어갔고요. 그리고 터닝 도어 하나 들어갔습니다. 총 공사 비용은 구백삼십오만 원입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